자, 오늘은 라이벌을 열었습니다. 자, 1대1 들어가고요. 기다리면 됩니다. 보자.
근데 선생님 왜 여기 계세요?
기다려주세요. 네, 오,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나 선생님.
오, 드디어 시작했네. 아니야, 아레나, 아니야, 아레나, 아우. 빨리 끝내야겠다.
내가 귀한 판 간장품이야. 아, 참기름이 지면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근데 제가 이겨야 될 이유가 뭔데?
어디, 어디에 있는가?
뭐 저번처럼 뭐 우리 조선인민국이 베트남 이긴다 뭐 이런 걸로 뭐 받는 건가?
어디에 있을까? 어? 예?
지원을?
오,
납치 시작하겠습니다. 아찌라 기류 2mm 넣겠습니다.
어디 있나? 숨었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에 그냥,
그런 생각이 엄마가 이건 그냥 줄게. 앞으로 그냥 깨져.
오케이. 제발 맞아라. 제발 끝까지 다 맞아라.
30분 늦게 출발했네.
시작해도 좋습니다.
기본 무게밖에 없어요. 에이.
윤 선생 잘하네.
어디 있을까? 80대? 120대.
지금까지.
빨리 이겨야겠죠?
시작해도 좋습니다.
됐어.
오늘은 점사수총으로만 이기기. 오! 오! 살려주세요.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됩니다.
아니, 저쪽 벌써 마취 끝났어요? 축복에
연금술사.
좀 늦게 출발하긴 했지만 얼추 비슷하게 결국에 출발했습니다.
저기 숨어있겠죠? 여기. 오, 왜 이래 왔다리 갔다리 하지? 이겼습니다.
5대2 플레이.
이 사람이
자, 이렇게 하고요.
인간이 대한민국 내일을 책임질 의사들 바로 저기
53분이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할 말이 없어요.
지금 한창 대결 시대를 준비했구나.
안 돼.
고마워.
레이저, 이렇게 레이저. 데미지가 그러네. 오, 됐다. 아, 왜 한 명 줄었지?
이제부터 하회하자.
안 돼, 저기 가고 싶어요. 이거 안 되나? 그늘진 닭.
축하해요.
어, 점점
빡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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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깍 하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네.
들어.
렉이 좀, 핑이 68?
오늘은
왜 이럴 때만 매칭이 잡히지?
안철수 씨랑 말해가지고 선수대학 시켰고 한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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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브로 들어가기. 이건밖에 없어.
들어.
알았어.
자, 여기서 5대5 하면은 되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오케이, 여기 매칭 잡혔네요. 6연승. 아. 오, 잘못 들었다. 오, 나갔다. 나이스. 오, 승으로 인정 안 됐다. 5대5 갑시다. 1레벨이요? 71에? 10개밖에 안 줘?
야, 돌팔이!
49에 90하면 좋은데?
발 찢어졌어.
물 앞에.
시간 없어.
아!
아, 저 돌팔이 저.
엄마, 영상 찍고 있거든? 이것 좀 해줘. 으이야! 56분이니까 4분 동안 해야 되네. 제발, 6명, 5명만, 5명만, 4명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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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같이 하잖아요. 제가 시간 없어요. 아, 선생님. 시간도 없고 빨리 가세요.
아까워서.
잘해서 합시다.
항상 돌팔이 소리 들을 거야?
이렇게, 에임, 에임. 내 에임. 오케이!
얼른.
8, 7, 8, 대, 라.
선생님, 같이 다 써세요.
제발 되라. 제발 되라. 제발 되라. 제발 되라. 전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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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이야.
아야, 이거, 여기. 아니, 빅플레이스.
이 사람 뭐 선생님이 감당할 만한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아,
당신은 그 공부에 거지. 알았어.
이렇게 되면 돌진해야 돼. 권총 들고 돌진해야 돼. 오, 타임 왜 이렇게 길어졌죠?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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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여기 서버가 안 좋은 것 같아. 누나 서버 들어가 버리고요. 59분 1분이면 10분? 여기 서버 핑이 왜 이래, 이거.
중국이 이겼습니다.
이거 제 누나입니다. 이거 1대1 빨리 받아. 빨리 받으라고. 오, 유준이도 있다. 오이. 오이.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자, 2대2 시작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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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컷.
동영상 끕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자, 오늘은 라이브를 끝. 정말 이거 어떻게 끝?
덕분에 벌써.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